그건 사실 위안은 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위안만 되는 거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씨읽남의 킹입니다. 그 여러분들 저희 씨읽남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아시죠? 저희는 보안업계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제가 직장생활 할 때 씨씨티비 업계가 전 세계적으로 호황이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씨씨티비만 한다 그러면은 돈을 엄청나게 벌었습니다. 해외 전시에 나가면 팔겠다는 사람이 한 명이면 사겠다는 사람이 백 명이었어요. 이천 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그냥 사업만 하면 돈을 막 엄청나게 벌었습니다. 그렇게 잘 나가던 씨씨티비 제조업이 한순간에 무너져서 지금은 거의 이 퍼센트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잘 되던 기업들이 왜 망했나? 중국이 제조업이 잘 되면서 한국의 제조업이 어려워지고, 그러다 보니까 우후죽순 그 생기던 씨씨티비 제조업들이 한순간에 왕창나게 망해버리면서 잘 나가던 사람들이 한, 한순간에 빚더미에 앉게 됐어요. 그러면서 저는 사업을 하면서 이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절대 망하지 않는 사업을 해야 되겠다. 망하지 않고 오랫동안 잘 되는 회사를 만들어야 되겠다. 크게 잘 되지 않더라도 망하지만 않으면 성공한 것이다. 한번 제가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망하지 않는 여덟 가지 노하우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돈 관리와 고정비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해요. 사업을 하다 보니까. 매출 삼백억, 천억 되던 회사도 돈 관리가 되지 않아서 망한 회사들이 많습니다. 한 달의 고정비는 월 급여의 최소로는 일 점 오 배, 많게는 이 점 오 배 정도 잡으면 안정적인 고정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월 급여의 일 점 오 배 이상 못 번다 라고 하면 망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고정비를 높게 측정하고 판관비나 이런 걸 측정하셔가지고 안정적인 고정비 이상 버는 사업 플랜을 짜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직장생활 할 때보다 최소 이 점 오 배 이상 더 버셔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직장생활하다 사업에 도전하신다면 여러분들이 회계도 해야 되고 마케팅도 해야 되고 영업도 해야 되고 뭐 구매도 해야 되고 고객 클레임도 받아야 되고, 또 직장생활 할 때는 사 대 보험의 반은 회사가 내주지만 여러분들이 사업하면 세금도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다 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업하니까 경비도 많이 들죠. 주변에서 또 사장님이니까 밥도 사라고 하지. 그러다 보니까 최소 이 점 오 배 더 버셔야 직장생활 할 때만큼 버는 거예요. 월 천 정도 벌어야 직장생활 한 사백 정도 버는 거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인데요. 대출받아서 대부분 고정비, 회사의 뭐 급여나 월급이나 임대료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약간 좀 그 부분이 약간 비추해요. 뭐 기보나 신보를 통해서 대출받거나 아니면 주변에 빌려서, 아니면 뭐 제이 금융, 삼 금융권 빌려가지고 여러분들이 그거를 고정비로 쓰고 있다면 회사가 금방 아마 어려움이 닥칠 겁니다. 내가 한 달 쓸 수 있는 비용은 돈을 벌어서 내야 된다라는 기본적인 마인드가 있어야 돼요. 대출은 뭔가 새로운 사업 투자나 기구 투자나 개발 투자나 이런 부분에 투자하셔야지, 대출받아서 고정비 쓰는 거는 한계가 금방 온다. 그리고 최대치를 정해놓고 써야 돼요. 회사가 망해버리면 그 대출금 일시불로 갚아야 됩니다. 자, 네 번째인데요. 사업이 잘 되고 잠깐 안주하게 되면 그때 위기가 오게 됩니다. 꾸준하게 그 노력하시고 뭔가 개발하시고 정보를 찾고 인재를 영입하시고 이런 노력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사장이 팔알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장님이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인데요. 기업은 성장하지 않으면 망하게 됩니다. 십 퍼센트, 오 퍼센트만 성장해도 잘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경기가 어려우니까 작년 매출과 비슷하게 해도 선방했다라고 하는데 그건 사실 위안은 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위안만 되는 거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왜냐면 직원들 월급도 올려줘야 되고 원재료 값도 올라가게 되고 회사의 경비도 늘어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성장하지 않으면 실제로 마이너스다. 그래서 결국 망하지 않으려면 무조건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고, 우리가 어렵다고 하더라도 잘 되는 기업들이 꼭 있어요. 그래서 안 되는 핑계를 대지 말고 잘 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그 저는 절대 동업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구십구 퍼센트가 끝이 안 좋아요. 잘 되면 내가 더 많이 가져가겠다고 싸우게 되고, 안 되면 서로 시시비비를 가리게 되고 결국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결국 절대 동업하지 말고 이왕 하고 싶다면 한 명이 지분율을 많이 가져가고 사장하고 한 명이 적게 가져가는 그런 구조로 하시면 여러분들에게 이런 다툼의 소지가 없어지게 됩니다. 일곱 번째인데요. 직원들에게 비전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 비전이 없어지면 아무리 월급을 많이 줘도 떠나게 돼요. 회사가 잘 되려면 월급 많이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복지도 신경 쓰고, 그리고 계속 새로운 비전을 찾아야 됩니다. 회사가 계속 성장하고 잘 될 거야. 우리 회사는 뭐 백억, 이백억, 삼백억, 오백억 성장할 거야. 그래서 나가는 것보다 우리 회사에 있는 게 더 이득이야 라는 비전을 보여줘야 돼요. 비전이 떨어지는 순간 직원들은 더 좋고 더 비전 있는 회사로 떠날 생각을 하게 되는 게 당연합니다. 직원이 자꾸 왔다 갔다 나가게 되면 결국은 아무리 잘 되던 회사도 망하게 돼요. 자, 마지막이고요. 경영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경영학을 배우셔서 경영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조직을 만드셔야 돼요. 그걸 모른다면 어느 순간 성장이 정체되고 정체되는 순간 바로 내려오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올라갈 때 이렇게 쭉 올라갔다면 내려올 때는 두 배, 세 배 빠른 속도로 내려가게 돼요. 세무, 노무 등 다양한 것들에서 대표는 사실 팔방미인이 돼야 됩니다. 그런 것 중에 한 가지라도 부족하면 결국은 그런 것들이 회사의 리스크로 돌아오게 됩니다. 사업은 잘 되는 열 가지 이유도 중요하지만 안 되는 한 가지 이유 가지고도 쉽게 망해버리고 위기가 찾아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리스크 관리 잘 하시고 안정적인 사업을 하는 사장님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씨읽남이 응원할게요. 자, 오늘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